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마트폰을 이용하실 때 별다른 설정을 하지 않고 쓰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기본적인 설정 몇 가지만 미리 해놓으셔도 스마트폰을 보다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스마트폰 사용 전에 미리 해놓으면 좋은 설정 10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설정 들어갑니다. 첫 번째로 연결해서 설정할 부분을 알아보겠습니다. 연결 들어간 다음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기타 연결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들어갑니다. 그러면 주변 디바이스 찾기라고 있죠. 이 주변 디바이스 찾기 기능은 휴대전화 주변에 있는 기기와 연결을 쉽게 하기 위해서 스마트폰이 주변에 있는 기기를 계속 탐색을 하는 건데요. 이 기능을 켜놓게 되면 배터리 소모량이 늘게 됩니다. 특별히 이용하지 않으실 경우에는 꺼놓고 이용하시는 게 좋겠죠. 주변 디바이스와 많이 연결을 해서 이용하시는 분들이면 모르겠지만 일반적으로 주변 디바이스와 연결을 해서 이용할 일이 잘 없기 때문에 평상시에는 꺼놓으시고 필요할 때만 켜서 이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뒤로 돌아갑니다. 자, 그 다음 주변 디바이스 찾기 아래에 보시면 인쇄라고 있죠. 요즘은 스마트폰에서도 프린트를 많이 하시는데요. 스마트폰과 프린트 연결 때문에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간단하게 여기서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인쇄에 들어가시게 되면 기본 인쇄 서비스라고 나오는데요. 그 아래 보시면 플러그인 다운로드라고 있죠. 여기 들어갑니다. 그러면 국내에서 판매하는 프린터 제조사들의 프린터 드라이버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본인 프린터에 맞는 드라이버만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엡손 프린터일 경우에는 엡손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캐논이나 또는 제록스 그 외에 다른 프린터들이 쭉 있는데요. 혹시 여기에 프린터가 없을 경우에는 우측 상단 돋보기 버튼 누르시고요. 여러분 프린터의 제조사를 씁니다. 예를 들어서 HP를 써요. 그러면 바로 HP 프린터 앱이라고 나오죠. 선택하면 HP 인쇄 서비스 플러그인이라고 나오죠. 이런 걸 설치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삼성 모바일 프린트도 있네요. 이렇게 본인 프린터에 맞는 플러그인만 설치해 주시면 간단하게 프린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프린터를 설치하게 되면 프린트할 사진이나 또는 문서, 그 외에 스크린샷이 있을 경우 해당 문서나 사진, 스크린샷을 선택을 하시고요. 아래쪽에서 공유 버튼 누릅니다. 그러면 인쇄라고 보일 겁니다. 인쇄 버튼 누르시면 여러분 프린터를 여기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누르시면 설치한 프린터가 보이게 될 거예요. 이 프린터 선택하시고요. 바로 프린트 버튼 누르면 간단하게 프린터를 설치해서 원하는 사진이나 문서를 프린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프린트하는 화면은 프린터 제조사와 상관없이 동일합니다. 그대로만 이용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은 소리 및 진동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아래쪽에 음질 및 음향 효과라고 있죠? 여기 들어가세요. 자, 그 다음 허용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돌비 애트모스는 꼭 켜주도록 하세요. 보통 이어폰들을 많이 끼고 이용을 하시죠. 자, 이어폰을 꼈을 때 돌비 애트모스를 켤 때와 끌 때는 엄청난 차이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돌비 애트모스를 켜는 순간 공간감이 훨씬 넓어지면서 풍성한 사운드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꼭 켜고 이용을 하세요. 스마트폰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기능인데도 이용하지 않으면 아깝죠. 이건 꼭 켜고 이용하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은 아래쪽에 보면 음질 최적화라고 있는데요. 자, 사람들마다 들을 수 있는 주파수가 다 다르고요. 왼쪽이 더 선명하게 들리고 오른쪽이 좀 작게 들리고 그런 경우도 있죠. 자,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각자에 맞는 최적의 음질을 설정을 해놓으면 통화할 때나 음악을 듣거나 영상을 볼 때도 좀 더 쾌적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음질 최적화 들어가신 다음 사용함으로 체크를 해주시고요. 연령대에 맞는 음질을 선택해 주시면 좀 더 선명한 음질을 들을 수 있고요. 보다 세밀한 설정을 위해서는 최적화된 음질 찾기를 이용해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최적화된 음질을 찾기 위해서는 이어폰이 설치가 되어 있어야 돼요. 그러면 본인 귀에 맞는 최적의 음질로 설정을 해주게 됩니다. 자, 이 음질 최적화는 특히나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꼭 설정을 해놓고 이용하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은 설정에서 알림으로 들어갑니다. 자, 스마트폰을 이용하실 때 잠금화면 상태에서 알림이 오게 될 경우 잠금화면 상태에서도 이 알림 내용을 전부 볼 수가 있죠. 내가 잠시 자리를 비웠을 때 다른 사람이 그 스마트폰에서 알림을 전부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잠금화면 알림에 들어가신 다음 알림 내용 숨기기에 체크를 하시면 잠금화면 상태에서는 알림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다. 여러 명이 있는 공간에서는 되도록이면 알림 내용 숨기기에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겠죠. 자, 그 다음은 알림에서 제일 아래쪽에 보면 고급 설정이 있습니다. 고급 설정 들어가신 다음 제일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재난문자라고 있죠. 1, 2년 전만 해도 이 재난문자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하시는 분들 많으셨는데요. 이 재난문자에 들어가시게 되면 재난문자의 경보를 허용할지 끌지 여기서 지정을 할 수 있습니다. 재난문자를 켜더라도 긴급 재난문자만 받고 나머지 재난문자는 끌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필요 없는 재난문자는 끌 수가 있는 거죠. 긴급 재난문자 같은 경우에는 혹시나 모를 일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것은 켜놓더라도 안전 안내 문자나 이런 것들은 끄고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재난문자 때문에 깜짝 놀라시는 분들은 이 경보는 꺼놓고 이용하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설정입니다. 자, 그 다음 알림 아래쪽에 디스플레이라고 있죠. 디스플레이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밝기 최적화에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겠죠. 자, 밝기 최적화를 끄게 되면 밝기를 내가 원하는 밝기로 고정을 시키는 건데요. 자, 이럴 때 햇빛 아래서 잘 안 보일 경우 밝기를 이렇게 최대한 올리게 되죠. 그러면 배터리 소모량이 엄청나게 늘어나죠. 배터리 소모량이 눈에 보일 정도로 팍팍 주는 게 느껴지는데요. 그래서 보통 줄여놓고 이용하거나 또는 그때그때 계속 움직이면서 이용하시는데, 밝기 최적화를 이용하면 주변 환경에 맞는 최적의 밝기를 만들어줘서 좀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겠죠. 이렇게 밝기 최적화를 할 경우 배터리 소모량에도 많은 영향을 주게 됩니다. 자, 그 다음은 글자 크기와 스타일이죠. 사람들마다 시력이 다 다르고 연령대마다 편안하게 볼 수 있는 글씨 크기가 전부 다르기 때문에 여기서 본인에게 맞는 글씨 크기를 미리 지정을 해놓고 이용을 하시면 이용할 때 훨씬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겠죠. 자, 글자 크기는 스마트폰을 처음 구매를 하셨을 때 제일 처음 설정해야 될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거 설정 안 하신 분들도 미리 다 설정을 해 놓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 디스플레이에서 쉬운 사용 모드라고 있죠. 자, 여기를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항목들을 크고 심플하게 보여주게 됩니다. 특히 연세 있으신 분들은 스마트폰에 앱들이 많이 깔려 있을 경우 앱들이 많이 나와서 찾아보기도 어렵고 일일이 정리해야 돼서 불편하죠. 자, 이럴 경우 이렇게 쉬운 사용 모드를 이용하게 되면 홈 화면이 훨씬 심플해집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주죠. 터치해서 넘겨보시면 배지도 크게 나오고요. 보일 수 있는 개수가 한정이 되기 때문에 한눈에 시원시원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경우 앞서 설명드린 글자 크기와 스타일 같은 것들은 적용이 되지 않죠. 쉬운 사용 모드로 적용이 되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글씨 크기만 조절하지 않고 전체적으로 편하게 보시기 위해서는 쉬운 사용 모드가 훨씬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설정을 하실 때 글자 크기와 스타일도 지정을 한번 해보시고요. 쉬운 모드도 지정을 해보시고 편리한 것을 이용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설정에서 배터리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 배터리 보호에 되도록이면 체크를 하고 이용하도록 하세요. 자, 배터리 수명이 늘어나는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죠. 자, 이 기능을 이용하면 배터리를 최대 85%까지만 충전을 하게 됩니다. 자, 100% 완충이 되지 않는 거죠. 충전이 100% 될 때마다 배터리에는 무리가 가게 됩니다. 그래서 85%까지만 충전을 하게 해서 15%의 여유 공간을 둠으로써 배터리 발열이나 또는 수명을 늘릴 수가 있겠죠. 자, 물론 이렇게 하게 되면 15% 정도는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총 배터리 사용 시간은 줄어들 수 있겠지만 이 배터리의 수명 자체에는 영향을 주게 됩니다.
스마트폰 사용 시간이 많아서 전체 배터리 용량에 대해서 민감하신 분들은 이용을 안 하셔도 되겠지만 그렇지 않고 자주 이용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되도록이면 켜놓고 이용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배터리 수명이 30% 정도는 늘어난다고 하니까 스마트폰 사용 시간이 많은 분들이 아니라면 되도록이면 켜고 이용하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은 홈 화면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아래쪽에 앱 아이콘 배지라고 나오죠. 자, 지금 저는 숫자로 되어 있죠. 자, 저 같은 경우 숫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부재중 전화라든지 메시지가 왔다든지 앱에서 알림이 왔다든지 하면 이렇게 숫자로 표시가 되게 되죠. 자, 그런데 앱 아이콘 배지를 숫자가 아니고요, 동그란 점으로 선택을 하게 되면 부재중 전화가 몇 통화가 왔는지, 문자가 몇 개가 왔는지, 앱에서 알림이 몇 개 왔는지는 알 수는 없고 왔다는 사실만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점으로 나오죠. 자, 이것도 여러분이 이용하시기에 편리한 것으로 이용하시면 좋겠죠. 자, 그 다음에 앱 아이콘의 알림 표시라고 나오죠. 자, 이걸 체크를 하시게 되면 앱 아이콘을 길게 눌러서 알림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전화기 앱 터치하고 기다립니다. 그러면 지금 부재중 전화가 왔다고 하고 어디서 왔는지 여기에 나오게 되겠고요. 이런 앱 알림 같은 경우에는 알림이 온 앱을 터치하게 되면 어떤 알림이 왔는지 여기에 나오게 되죠. 지금 날씨가 나오고 있네요. 날씨 알림이 왔어요. 자, 그 다음에 Gmail 같은 경우는 메일이 누구에게 왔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메일 앱 터치하고 기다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어디서 메일이 왔는지 나오게 되죠. 자, 이런 것도 미리 설정을 해놓고 이용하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은 수리 모드인데요. 자, 이것은 미리 설정할 필요는 없지만 꼭 알아두셔야 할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디바이스 케어 들어가신 다음 아래쪽에서 수리 모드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수리 모드를 켤 수가 있는데요. 이 수리 모드는 휴대폰을 서비스 센터에 맡길 때 민감한 개인 정보라든지 내 개인적인 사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수리센터에서 볼 수 없도록 수리하는데 필요한 기능에만 접근할 수 있도록 하는 설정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전화기 앱을 이용하려고 한다면 전화기 앱은 되지만 내 개인적인 연락처에는 접근을 할 수가 없고요. 갤러리를 볼 수는 있지만 내 개인적인 사진은 볼 수 없도록 전부 막히는 거죠. 내 개인 계정에도 정보를 알 수 없고 내 휴대폰으로 결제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리를 맡길 때 좀 더 안심하고 수리를 맡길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것을 서비스 센터에 갈 때만 이용하는 게 아니고요. 가끔 누군가에게 전화를 빌려줘야 할 일이 있어요. 생활하다 보면 가끔 그런 경우가 있죠. 자, 근데 상대편에게 전화기를 맡긴다는 것은 굉장히 불안하죠. 자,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수리 모드를 켜놓으시게 되면 내 스마트폰으로는 내 개인적인 정보를 전혀 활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전화기를 잠시 빌려줄 때도 안전하게 빌려줄 수가 있겠습니다.
이 기능은 꼭 기억을 해두셨다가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는 꼭 이용해 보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은 접근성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입력 및 동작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전화 받기 및 끊기라고 있죠. 여기를 들어갑니다. 자, 전화 통화를 하다가 전화를 끊을 때 끊기 버튼을 터치해서 끊는데요. 자, 그게 제대로 끊기지 않았을 경우 내 주위의 소리가 모두 상대편의 전화기로 들어가게 되겠죠. 자, 낭패를 볼 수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는데요. 내가 껐다고 터치를 했지만 제대로 터치가 안 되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물리적인 버튼을 이용해서 끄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이죠. 여기 있는 측면 버튼 눌러 통화 종료에 체크를 해주시게 되면 전화를 끊을 때 우측이나 좌측에 있는 측면 버튼을 눌러서 전화를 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물리적인 버튼을 이용해서 전화를 끊으면 전화가 안 끊어질 수가 없죠. 제일 확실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저는 혹시나 실수할 수 있을지도 모르는 상황에 대비해서 측면 버튼을 이용해서 끕니다. 여러분도 전화가 제대로 끊어지지 않은 경험을 한두 번이라도 하신 분들은 꼭 이 측면 버튼 눌러 통화 종료에 체크를 하고 이용을 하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은 접근성에서 고급 설정 들어갑니다. 그러면 측면 버튼과 음량 올리기 버튼, 음량 올리기와 내리기 버튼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죠. 자, 음량 내리기와 측면 버튼을 누르면 스마트폰이 꺼지게 되죠. 그 버튼 외에 측면 버튼과 음량 올리기 버튼, 음량 올리기와 내리기 버튼에 내가 원하는 기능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측면 버튼과 음량 올리기 버튼 선택하시면 돋보기라든지 키보드 입력 읽어주기라든지 카카오톡을 바로 실행한다든지 이런 기능들을 이용할 수가 있죠. 특히나 시력이 안 좋으신 분들은 돋보기 앱 따로 실행하고 하시는데요. 그럴 필요 없이 측면 버튼과 음량 올리기 버튼 이용하면 바로 돋보기 앱이 실행이 되기 때문에 작은 글씨 확대해서 볼 때 아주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되면 한 번에 하나밖에는 설정을 못하죠. 그래서 이번에는 음량 올리기와 내리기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 실행되는 앱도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필요한 기능이 있으실 경우 음량 올리기 내리기 버튼 동시에 누르는 기능에 또 설정을 하셔서 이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미리 설정해 놓고 이용하시면 좋은 스마트폰의 기본 설정법들을 알아봤습니다. 꼭 설정할 필요는 없지만 설정하면 좀 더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니까 많이 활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갤럭시 스마트폰에는 여러가지 신기한 기능들이 숨어 있는데요. 의외로 실제 활용도도 높고 편리한 기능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갤럭시 스마트폰의 신기한 기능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거리나 길이를 스마트폰으로 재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 방법은 스마트폰의 카메라에 있는 AR 기능을 이용해서 재는 건데요. 자, 일단 스마트폰 카메라를 실행합니다.
그 다음 더보기 버튼 누릅니다. 자, 그러면 우측 상단에 AR 존이라고 나오죠. AR 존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AR 존이 실행되고요. 간편 측정이라고 하는 자 기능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 이 간편 측정 기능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설치를 해 주셔야 됩니다. 설치가 되어 있지 않은 분은 다운로드 화살표 터치해서 일단 설치를 해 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 간편 측정 실행합니다. 그러면 카메라를 움직이라고 하죠. 자, 이 AR 기능을 이용해서 거리나 길이를 잴 경우에는 카메라로부터 물체까지의 거리가 대략 2m에서 2.5m까지의 거리만 가능합니다. 그 이상 되는 거리는 잴 수가 없어요. 자, 지금 바닥을 재보면 140, 150, 180cm라고 나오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이 자동차의 바퀴와 바퀴 사이의 거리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중간에 동그라미가 두 개가 나와야 돼요. 자, 하나만 나올 경우에는 거리를 잴 수가 없고요. 이렇게 두 개가 겹쳐 있는 상태가 돼야 됩니다. 자, 앞쪽 바퀴에 동그라미 표시를 위치시키고요. 여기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노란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나오게 되죠. 자, 그대로 카메라를 움직여서 거리를 잴 다음 위치까지 가져다 놓습니다. 자, 그러면 222cm라고 나오네요. 자, 또 플러스 버튼 누릅니다. 자, 그러면 전체 거리가 중간에 표시가 되게 되죠. 255cm라고 하네요. 자, 이런 식으로 물체 간의 거리를 잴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은 나로부터 물체까지의 거리를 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노란색 동그라미 두 개가 위치가 되게 되면 거리가 나오죠. 174cm라고 나오네요. 자, 이렇게 움직이시면 계속 거리를 표시를 해주죠. 자, 이렇게 가다가 어느 정도 수준이 넘었으면 표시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는 주변이 너무 밝거나 너무 어두울 경우 또는 거리가 2m 50 이상 넘어갈 경우에는 거리를 잴 수가 없어요. 자, 나오지 않죠? 계속 동그라미 하나만 나오게 되죠. 이렇게 하면 잴 수가 없습니다. 자, 이 경우는 좀 더 가까이 다가가야 거리가 표시가 되겠죠. 앞으로는 점점 나아지겠지만 아직은 거리의 한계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번에는 높이를 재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바퀴부터 트럭의 높이를 재보도록 할 겁니다. 높이를 잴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움직이지 마시고요. 우측 상단에 보시면 여기에 사람 표시가 나오죠. 자, 이게 키 재는 기능인데요. 자, 이걸 눌러서 높이를 재는 기능으로 바꿔줍니다. 자, 아래쪽에 위치를 시키고요. 플러스 버튼 누릅니다.
자, 그 다음 카메라를 움직여 줍니다. 이렇게 쭉 올라가시게 되면 이쪽에 있는 동그라미 표시가 나오죠. 자, 그리고 거리는 여기에 표시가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높이를 잴 경우에는 좀 더 먼 거리도 잴 수 있지만 이 경우는 여기는 플러스 버튼을 시작과 끝에 누르지 않고요. 시작 부분에만 눌러주고 나머지는 위치를 시키고 거리를 그냥 보시는 거죠. 자, 이렇게 거리를 좀 더 떨어뜨린 다음에 올려 볼게요. 자, 쭉 올리면 트럭의 높이를 잴 수가 있죠. 258cm 정도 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완벽한 정확한 거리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대충의 거리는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완벽한 길이나 높이, 거리는 아니지만 2m에서 2m 50 정도 사이에서는 어느 정도 정확한 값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보통 보폭으로 거리를 재거나 하시는데요. 너무 멀지 않은 거리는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잴 수 있습니다. 급하게 필요하실 때 많이 활용해 보도록 하세요. 그 다음은 엣지에 숨어있는 다양한 기능들이 되겠습니다. 자, 엣지는 스마트폰 우측이나 좌측의 엣지 부분을 끌어당기면 이렇게 나오게 되죠. 휴대폰 화면에 엣지가 보이지 않으시는 분들은 엣지를 꺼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설정 들어가신 다음 디스플레이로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엣지 패널이라고 있죠. 자, 여기에 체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엣지 패널을 꺼내게 되면 기본적으로 나침반이 나오게 되는데요. 우측 상단에 점색의 버튼을 눌러서 나침반, 계수기, 손전등, 수평기, 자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나침반과 수평기, 자는 일상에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죠. 나침반의 경우는 스마트폰의 센서를 이용을 해서 동서남북을 찾아주게 됩니다. 그리고 현재 위치가 나오게 되고요. 위도와 경도도 전부 표시를 해주죠. 자, 그 다음은 보정 기능인데요. 나침반이 제대로 현재 위치를 잡지 못할 경우에는 스마트폰을 땅과 수평으로 든 상태에서 팔자를 크게 그려주시게 되면 위치를 보정하게 되고요. 자, 그렇게 팔자로 한번 그리신 다음 스마트폰을 비스듬히 세워서 다시 한번 팔자를 그려주게 되면 이렇게 원래 제 위치를 제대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요즘은 등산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산행하실 때 나침반 많이 활용해 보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 점색의 버튼 누르시고 이번에는 수평기로 들어갑니다. 자, 수평기의 경우는 실제 수평기와 사용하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자, 안쪽에 있는 원 동그라미에 중앙에 있는 하얀 동그라미가 정확하게 중앙에 배치되면 수평이 잡히게 되죠. 자, 그리고 그 아래쪽에 보면 X축과 Y축의 각도가 나오죠. 자, 이렇게 기울이게 되면 X 각도가 마이너스 20도 정도로 기울게 되고요.
스마트폰을 이렇게 세로로 올리게 되면 Y 각도가 20도 이상 넘어가게 되죠. 자, 이렇게 해서 각도를 잡는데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으로 수평을 잡기가 어려운 이유는 스마트폰은 뒷면에 카메라가 있죠. 자, 이 카메라 때문에 스마트폰이 정확하게 수평이 되지 않고 약간 기울어지게 되죠. 그래서 수평을 재야 할 경우에는 이 뒷면을 평평한 물체로 받치고 수평을 재셔야 좀 더 정확하게 잴 수가 있습니다. 그냥 재게 되면 스마트폰 카메라 때문에 기본적으로 각도가 기울어져서 나오기 때문에 정확한 각도를 잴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은 자가 있죠. 자, 자 같은 경우도 급하게 쓸 경우가 있는데요. 이 자를 이용을 해서 편리하게 일상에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엣지 패널에 있는 자를 이용하면 간단하게 길이를 잴 수 있죠. 자, 길이를 한번 재보도록 할까요? 자, 이렇게 길이를 잴 물체를 두고 스마트폰 자를 가져다 대면 간단하게 길이를 잴 수 있죠. 자, 대략 9cm 정도 되네요. 자, 그 다음 길이를 잴 물체를 위에다 가져다 대면 좀 더 정확하게 잴 수가 있죠. 정확하게 9cm네요. 자, 앞서 스마트폰 밑에다 가져다 댔을 때는 정확하게 재기가 어려웠지만 이렇게 위에다 가져다 대면 정확하게 길이를 잴 수 있고요. 선을 그릴 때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스마트폰마다 버튼이 있는 위치가 다르죠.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측에만 버튼이 있고요. 좌측에는 버튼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자가 우측에 나와 있으면 선을 그릴 때 이 버튼 때문에 울퉁불퉁하게 그려지겠죠. 자, 그럴 때는 엣지를 좌측으로 옮겨주시면 됩니다. 자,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 디스플레이에 있는 엣지 패널로 들어가세요. 자, 그러면 핸들 위치를 정할 수 있죠. 핸들을 터치하시고요. 위치를 오른쪽이 아니고요, 왼쪽으로 옮깁니다. 터치해서 왼쪽으로 옮겨줍니다. 그러면 핸들이 왼쪽으로 옮겨졌죠. 자, 이제 왼쪽에서 꺼내서 그려주면 되겠죠. 자, 선을 한번 그려볼까요? 엣지를 꺼내고요. 자를 꺼낸 상태에서 자, 이렇게 가져다 놓고 5cm의 길이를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5cm를 간단하게 그려줄 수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선 그릴 때 실제 자같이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단위는 기본이 센티미터로 되어 있는데요. 센티미터를 터치해 주시면 인치로 바뀌게 됩니다. 편리한 대로 설정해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알림이 올 때 상단에 작게 나와서 잘 보기가 어렵죠. 알림이 왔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줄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 알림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알림 팝업 스타일로 들어가세요. 그러면 Edge Lightning 스타일이라고 있죠? Edge Lightning 스타일로 들어갑니다. 현재는 효과가 없음으로 되어 있죠? 여기 있는 다양한 효과들을 이용을 해서 알림 메시지를 좀 더 제대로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효과를 확실하게 볼 수 있는 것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도트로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알림이 오면 이렇게 도트 표시가 나오게 되죠. 그 다음은 하트를 선택을 해볼게요. 하트 선택합니다. 그러면 알림이 오고 하트 모양들이 나오면서 좀 더 알아보기 쉽게 바뀌죠. 자, 그 다음 불꽃놀이 선택을 해보면 자, 이런 식으로 불꽃이 튀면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 일식도 있죠? 일식도 선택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알림이 왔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프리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프리즘은 스마트폰 테두리에 이렇게 무지개 색깔로 선이 나오게 되죠. 옆으로 넘겨보시면 다양하게 있어요. 여러분이 좀 더 알아보기 쉬운 걸로 바꿔주시면 알림을 놓치는 일이 없을 겁니다. 여기서 알림을 눈에 잘 띄는 것으로 바꿔주도록 하세요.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스마트폰에서 재미있게 활용할 수 있고 실생활에 접목해서 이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재미있는 기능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많이 활용해 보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